어렸을 때는 어른이 되면 당연히 가시 같은 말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침착한 말로 대응할 수 있고 순간의 감정을 억누르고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말을 자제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어른이 되고 나니 대화가 너무 어렵게만 느껴지죠. 그래서 조리 있게 내 할 말 다 하는 스킬을 찾아보곤 합니다. 그런데 사실 대화는 스킬이 아닙니다. 먼저 내가 왜 감정적인지, 어떻게 내 의사를 전달해야 하는지 알고 난 다음 끊임없이 연습하고 훈련해서 만들어내는 결과물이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각종 스킬과 요령으로 대화하는 법이 아닌 진정으로 말 잘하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세 가지 대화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무의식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의식적으로 대응하라. 미국의 심리학자 앨버트 앨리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를 혼란하게 만드는 것은 우리가 겪는 사건 자체가 아니라 이를 합리적이지 못한 방식으로 받아들이는 것에서 비롯된다. 인간의 행복, 불행은 언제나 마음 상태와 연관되어 있다. 즉, 우리가 특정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말하는지에 따라 행복과 불행이 결정된다는 말인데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아직 잘 모르겠다면 다음 예시를 보고 대답해보세요. 약속 시간보다 한 시간 늦게 나타난 친구, 헐레벌떡 뛰어온 탓에 숨이 가쁩니다. 친구는 당신을 제대로 쳐다보지 못하고 고개를 숙이며 자리에 앉아 당신의 눈치를 보고 있죠. 여기서 당신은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여기서 대답하는 사람은 반응하는 사람과 대응하는 사람 두 부류로 나뉩니다. 지금이 몇 시야? 전화는 왜 안 받아? 아, 한 시간이나 늦다니. 사람 가지고 장난하니? 시계는 폼으로 차고 다니냐? 등과 같이 말한다면 당신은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반면 오다가 무슨 급한 일이라도 생긴 거야? 연락도 안 되고 큰일이라도 난 건 아닌지 걱정했어. 또 이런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앞으로는 일찍 좀 나와. 등과 같이 말한다면 당신은 대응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반응과 대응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책 어른의 대화법에서는 심리학을 이용해 사람들의 언행을 이해하고 그에 따른 소통 훈련 방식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 책에 따르면 반응과 대응은 얼핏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개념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화재 신고를 받은 소방관은 무작정 현장에 출동하지 않고 신고자의 말을 침착하게 들은 다음 화재 상황에 필요한 인력과 장비를 준비해 신속하게 대응하죠. 한마디로 반응은 무의식적이고 습관적으로 나타나는 행동을, 대응은 의식적이고 선택적으로 나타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습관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은 앞선 예시와 같은 상황에서 버럭 화를 내거나 비난합니다. 시간 약속을 어긴 건 잘못된 행동이지만 이에 반응 화법으로 다가가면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반면 같은 상황이라도 대응 화법으로 말하면 말의 결이 달라집니다. 오히려 상대를 다독이고 배려하며 말하기 때문에 미안함과 죄책감을 느끼고 있던 상대는 자신의 잘못을 순순히 인정하게 되죠. 더불어 이해해준 상대에게 더 고마움을 느끼고 신뢰감을 느끼게 됩니다. 반응이 무의식에서 나오는 즉흥적이고 습관적인 반응이라면 대응은 의식에서 나오는 이성적이고 선택적인 대응입니다. 같은 상황일지라도 그 상황을 대하는 태도와 입 밖으로 내뱉는 말은 전혀 다르죠. 습관적으로 반응할 것인가, 선택적으로 대응할 것인가, 당신의 선택이 대화의 흐름과 상대와의 관계를 좌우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이. 대화의 근본적인 목적을 절대 잊지 마라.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타고난 재주나 기술도 필요하지만 그보다는 말 습관이 더욱 중요합니다. 하루아침에 사람이 달라질 수는 없으니 배우고 익혀서 익숙해져야 하나의 습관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말 습관은 어떤가요? 워싱턴 주립대학교의 존 가트맨 교수는 삼십오 년 동안 삼천 쌍 이상의 부부를 연구했는데 그중 이혼하는 부부에게는 여섯 가지 신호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말다툼으로 시작하는 대화, 좋지 않은 첫마디로 시작하는 언어 습관은 물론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모욕하고 자기 변호를 일삼는 것, 자주 배우자에게 불평하거나 핑계를 대는 것, 상대방에게 보내는 좋지 않은 몸짓, 회복을 시도하지만 자주 실패하는 것, 과거를 회상할 때 나쁜 기억만 떠오르는 것이었습니다. 방금 말한 신호가 익숙하게 느껴진다면 당신은 대화의 근본적인 목적을 잊은 것입니다. 대화의 목적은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어도 상대와 효과적으로 소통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계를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하죠. 특히 서로 불편하고 민감한 갈등 상황일수록 말은 더욱 신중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신중하다는 것은 바로 말하지 않고 잠시 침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잠시 모든 생각과 행동을 멈추고 호흡을 가다듬어 보는 거죠. 정신건강의학과 의사인 오은영 박사는 화가 났을 때 십오 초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사람이 욱할 때는 뇌에서 도파민이 올라오는데요. 이 수치를 일에서 십으로 가정했을 때 십까지 올라가면 폭발해버리지만 육까지 올라갔을 때 십오 초 동안 잠시 생각을 멈추면 분노가 사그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가 났을 때는 말하는 대신 잠깐 숨을 멈추면 도움이 됩니다. 숨을 멈추었다가 다시 내쉴 때, 아, 내가 숨을 다시 쉬고 있구나 라고 느끼면 차분하게 감정이 정리되고 이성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펄펄 끓는 냄비 뚜껑을 조금만 열어두면 끓어오르던 내용물이 가라앉게 되는 것처럼 화가 치밀어 오르는 갈등 상황에서는 호흡을 가다듬고 대화의 목적과 관계의 끝을 생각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내가 지키고 싶은 관계인가, 지금 끝내고 싶은 관계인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져보고 상대에게 상처를 주고 뒤돌아 후회할 수도 있는 돌이킬 수 없는 말을 늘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책 어른의 대화법에서는 상대의 가시 같은 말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침착한 말로 대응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책은 사람의 마음을 부모, 어른, 아이라 일컫는 세 가지 자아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세 가지 자아 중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자아 상태를 기반으로 말과 행동을 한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때 상대방의 자아 상태에 맞게 적절한 말을 선택해 유연하게 대화를 이끌어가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삼. 같은 말도 듣기 좋게 하라. 같은 말도 듣기 좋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듣기 좋게 말하는 것은 듣는 사람을 배려하는 일인데요. 한마디로 말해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일방적으로 하거나 감정적으로 쏟아내지 않고 상대와의 소통에 중심을 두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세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듣기 좋게 말하는 사람은 상대를 인정해주는 말을 합니다. 이들은 상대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고 자신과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죠. 나와 다름을 인정하는 것은 똑같은 상황이라도 서로가 얼마든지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감정을 헤아려주는 말을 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감정을 먼저 알아차리고 읽어주죠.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섞지 않고 오롯이 상대의 감정 상태로 들어가 감정이입을 하는 것이 바로 공감입니다. 세 번째, 긍정적인 말을 합니다. 이들은 같은 상황에서 좋은 측면, 장점, 긍정적인 면을 먼저 보고 그것을 긍정적인 언어로 표현하죠. 긍정적 언어는 상대의 감정과 태도를 좋은 방향으로 강화합니다. 앞서 말한 세 가지 공통점 중 마지막, 긍정적 언어가 인간관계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에너지 코치로 불리는 곽동근 소장은 긍정 더하기 긍정으로 질문하는 기술을 잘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보통 여러분, 많이 웃고 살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라고 묻는 것이 일반적인데 그는 여러분, 많이 웃고 살면 좋을까요? 아주 좋을까요? 행복한 사람들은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들일까요? 아주 많이 하는 사람들일까요? 라고 긍정에 긍정을 더해 질문하죠. 곽동근 소장은 평범한 인사가 아닌 수식어를 넣은 인사로 상대를 기분 좋게 만들기도 합니다. 가족에게 전화가 오면 그냥 여보세요? 라고 받는 것이 아니라 존경하는 아버지, 낳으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제 밤낮으로 애쓰신 어머니, 먹었다 하면 밥 한 그릇 뚝딱인 우리 딸 이라고 말이죠. 처음에는 쑥스럽고 어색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런 말 한마디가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고 힘을 북돋아줍니다. 이렇게 가족뿐만 아니라 직장 동료나 지인들에게 다양한 긍정의 수식어를 준비해서 색다른 인사를 건네보세요. 소설가 마크 트웨인은 좋은 칭찬을 한 번 듣는 것만으로도 나는 두 달을 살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인정하는 말, 감정을 헤아리는 말, 긍정적인 말은 상대와 마음을 나누는 일이며 나아가 당신이 속한 조직과 세상을 더 아름답고 풍요롭게 만드는 일이라는 사실 항상 기억하세요. 상처받지 않고 상처 주지 않는 소통의 기술에 관한 책 어른의 대화법에서는 마음의 구조 원리, 다양한 사례를 넣은 다섯 가지 대화의 기본 원리와 관계의 변화를 만드는 실전 소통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화의 기술은 연습과 훈련이 동반되어야 하기에 나의 자아 상태에 도움이 되는 훈련 대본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하루 한 번만이라도 대본을 읽으며 연습한다면 마음이 한결 편한 상태로 바뀔 것입니다. 인간은 말로 소통하고 소통은 사람이 합니다. 그래서 소통의 핵심은 나와 내가 소통하는 대상에 대한 본질적 이해에 있죠. 그리고 존중과 인정이 수반되어야 진정한 소통이 가능합니다. 지금 당신은 소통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사람들 앞에 서면 떨리고 긴장되는 사람, 갈등이 있을 때 화내지 않고 말하는 방법이 궁금한 사람, 장황하지 않게 핵심만 잘 전달하고 싶은 사람은 인간관계를 유연하게 만드는 진짜 어른의 대화법으로 진정한 소통의 길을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